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참 투명해서 좋다고들 하죠. 모든 거래 기록이 남으니까요. 근데 이게 어떨 땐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 금융활동이나 자산 규모 같은 게 전부 다 드러난다면요. 뭐 DeFi 활동 같은 거요. 해킹 표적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한 기술, 바로 스텔스 출금, 그러니까 남들 모르게 자산을 빼내는 방법에 대해 깊이 한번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이게 왜 필요하고 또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안녕하세요. 그 투명성이란 게 사실 양날의 검이죠. 때로는 원치 않은 정보까지 노출될 수 있고 이걸 또 악용하려는 사람들도 있고요. 해커나 뭐 경쟁자들한테요. 그래서 프라이버시 보호 기술이 정말 중요해지는 겁니다.
스텔스 출금. 이름부터가 뭔가 숨겨진 느낌인데요. 나만 아는 출금? 뭐 이렇게 간단히 생각해도 될까요? 기존 방식이랑은 확실히 다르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보통은 그렇잖아요. 지갑 A에서 어떤 금고, 볼트라고 하죠. 여기로 자산을 넣으면 나중에 찾을 때도 지갑 A로 이렇게 돌려받는 과정이 다 기록에 남거든요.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이 입금했다가 찾아갔구나 하고 알 수 있죠.
네, 그렇죠. 입금 주소랑 출금 주소가 같으니까요. 뭐 연결되니까 바로 알 수 있죠. 근데 스텔스 방식은 이걸 어떻게 피하는 건가요? 궁금하네요.
스텔스 출금은 바로 그 연결고리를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지갑 A에서 입금을 했더라도 출금할 때는요, 전혀 다른 완전히 새로운 임시 주소 B로 자금이 가는 거죠. 이 주소 B는 원래 지갑 A랑 공개적으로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는 그냥 어떤 익명 주소로 돈이 갔네 이렇게만 보이지 그게 당신 돈이라는 건 알 수 없게 되는 거죠.
아, 약간 이런 건가요? 백화점에서 상품권을 사서요. 누가 샀는지는 모르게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쓱 선물하는. 자금은 이동했는데 처음 산 사람이랑 마지막 받은 사람을 연결하긴 어렵게 만드는 그런 느낌일까요?
오, 그거 아주 좋은 비유인데요. 딱 그런 익명성을 기술적으로 구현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방식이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스텔스 주소 방식입니다.
스텔스 주소요. 그 이름처럼 숨겨진 주소다. 뭐 이런 건가요?
네, 자산을 받을 때마다 받는 사람, 그러니까 당신만 접근할 수 있는 고유한 일회용 주소를 만드는 거예요. 금고는 이 숨겨진 주소로 자산을 보내주고요. 블록체인 기록만 보면 그냥 어? 처음 보는 주소로 자산이 갔네? 이렇게만 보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의 개인 키, 프라이빗 키가 있어야만 열 수 있는 뭐랄까 비밀 우편함 같은 겁니다. 모네로나 아니면 레일건 같은 그런 프라이버시 솔루션들이 이 개념을 쓰고 있죠.
일회용 비밀 우편함. 아, 재밌네요. 근데 혹시 이걸로는 좀 부족한 경우도 있을까요? 예를 들면 금고 쪽에서는 어쨌든 제가 입금한 걸 알 수도 있지 않나 싶어서요.
아, 네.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스텔스 주소만으로는 사실 입금 시점의 프라이버시까지 완벽하게 가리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더 강력한 기술이 필요한 건데요. 그게 바로 두 번째 방식, 영지식 증명, 그러니까 ZK SNARKs 기반의 은닉 출금 방식입니다.
아, 영지식 증명. 요즘 정말 많이 들리는 기술이죠. 이게 어떻게 프라이버시를 지켜준다는 건가요?
영지식 증명의 핵심은 이거예요. 내가 어떤 정보를 갖고 있다 또는 내가 어떤 조건을 만족한다는 그 사실 자체는 증명을 해요. 수학적으로요. 근데 그러면서도 그 정보 자체나 내가 누군지에 대한 정보는 전혀 노출하지 않는 거죠. 이걸 스텔스 출금에 적용하면 당신은 그냥 내가 예전에 이 금고에 정당하게 돈을 넣었고 그래서 지금 출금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만 증명하면 되는 겁니다. 당신의 실제 지갑 주소라던가 뭐 언제 입금했는지 같은 민감한 정보는 전혀 드러나지 않는 거죠.
와, 이건 진짜 대단한데요. 내가 자격이 있다는 건 증명하는데 내가 누구인지는 완벽히 숨긴다. 거의 뭐 마법 같은데요.
그렇죠. 이 기술의 잠재력이 정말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금할 때 쓰는 주소 역시 임시적이거나 무작위로 만들어져서 추적을 정말 어렵게 만들어요. 토네이도 캐시나 아니면 아즈텍 프로토콜 같은 서비스들이 바로 이 영지식 증명 기술을 써서 상당히 높은 수준의 프라이버시를 제공하고 있죠.
자, 그럼 이 스텔스 출금 기술이 구체적으로 청취자분들께 왜 중요할까요? 그냥 숨기고 싶어서 뭐 이런 이유 말고 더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중요한 이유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고액 자산가분들, 자산 규모가 노출되면 아무래도 여러 위험에 처할 수 있잖아요. 해킹이라든지 뭐 표적 공격 같은 거요. 이걸 줄일 수 있고요. 둘째는 기관 투자자나 전문 트레이더라면 자신의 투자 전략이 경쟁자에게 노출되는 걸 막을 수 있겠죠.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셋째는 여러 지갑을 사용하실 때 그 활동들이 서로 연결돼서 전체 금융 프로필이 추적당하는 걸 막아줍니다. 꼭 뭐 거액 자산가가 아니더라도 그냥 내 금융 프라이버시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모든 분들께 아주 유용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기존 출금 방식하고는 이 프라이버시 보호 수준에서 정말 차원이 다르겠네요. 예전에는 투명하게 다 보였다면 이제는 합법적인 권리 증명 빼고는 거의 모든 걸 가릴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기존 방식은 누가 출금했는지, 블록체인에 어떤 흔적이 남는지, 주소는 또 쓰이는지 이런 게 비교적 명확했죠. 하지만 스텔스 출금은 이 모든 걸 아주 효과적으로 가려줍니다. 누가 출금했는지 알기 어렵고 흔적은 뭐랄까 좀 복잡하게 섞이고 주소는 한 번만 쓰거나 추적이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어지죠.
정리해보자면 스텔스 출금이라는 건 블록체인이라는 투명한 환경 속에서도 내가 출금했다는 걸 명확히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자산을 안전하게 인출할 수 있게 돕는 핵심적인 프라이버시 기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모든 것이 기록되고 연결되는 이 디지털 세상에서 이런 프라이버시 강화 기술들이 과연 투명성이라는 가치와 어떻게 공존하고 또 발전해 나갈까 하는 질문이죠.
기술은 분명 익명성을 제공하는데 사회는 여전히 책임이나 추적 가능성을 요구할 테니까요. 이 둘 사이의 균형점, 이걸 어디서 찾아야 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흥미로운 주제가 될 거예요.